As long as I try, I know time always flies, I know, but I take a chance. J'y crois encore. I won't play among the stars a little more.
Chance, Eau Splendide, le nouveau parfum, Chanel.
이가탄. 먹어본 사람들이 말합니다. 성분의 차이가 효과의 차이를 만듭니다.
붓고 피나는 잇몸병엔 네 가지 성분 이가탄. 잇몸이, 달라집니다.
잇몸이 잇몸병엔 이가탄.
보이지 않는 피부 속 수염까지 절삭. 자신감 있는 완벽한 나를 만나는 shaving. 나를 더 대단하게. 필립스 아이구천 프레스티지 울트라.
How are you?
에이치와이가 묻습니다. 몸에 좋은 세균이 있다면? 설마 여기에 새로운 유산균이? 유산균의 즐거움을 누구나 누리려면? 우리 유산균이 세계로? 유산균의 가능성은 어디까지일까? 당신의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해 우리는 묻고 또 묻겠습니다.
How are you?
건강하시죠?
How are you? H Y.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어? 거부할 수 없는 피자 치킨의 탄생. 노랑통닭 two combination. 이 만남 대환영. 노랑통닭.
탈모 고민 찾아보시나요?
찾을 필요 있나요?
판시들이 있는데 많이 찾죠?
덜 빠지니까. 굵어지니까.
계속 찾죠?
풍성해지니까.
십 년 연속 판매 일 위.
덜 빠지게, 굵어지게, 남녀 모두 풍성하게. 탈모엔 판시딜. 여자도?
풍성.
우리 눈은 완벽하지 않으니까 눈을 믿지 말고 기술을 믿자. 더 빠르고 강력하게. 섬유에 남아있는 화학물질 구십구 퍼센트 제거. 깨끗할 거라는 기대에 걸지 말고 스타일러에 바로 걸자. 엘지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
금연은 못하고 스트레스만, 짜증만 늘었다.
식욕만, 금단 증상만 늘었다.
니코레트는 일곱 가지 금단 증상을 효과적으로 완화해 금연 성공을 도와줍니다. 약국이라 믿을 수 있는 니코레트.
사이사이 소이조이. 점심과 저녁 허기진 사이사이. 출출해서 간식 찾는 사이사이 소이조이. 콩을 통째로 맛있게 구웠다. 사이사이 건강간식 소이조이.
빠른 화력은 기본. 요리 매연까지 잡는 건 기술.
오, 공기가 다르네.
새로운 주방 시스템의 탄생.
나비엔 매직. 가스레인지도 나비엔 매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김태우 전 서울 강서구청장을 불러 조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 내 여러 반대에도 불구하고 윤 전 대통령이 검찰 수사관 출신인 김 전 구청장의 단수 공천을 밀어붙였다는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